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에는 요한일서 5장 13절에서 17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십니다. 요한일서 5장 13절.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같이 읽습니다. 모든 불의가 죄로 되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 아멘. 14절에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하는 말씀, 담대함과 믿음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는데 두려운 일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 두려운 일 앞에 우리가 맞설 수 있는 무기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담대함입니다. 담대함. 두려움에 맞설 수 있는 영적 무기는 담대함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생을 가진 우리에게 하나님이 거듭거듭 깨우쳐 주시는 말씀이 담대하라는 것입니다. 왜 담대하라고 그러시는가? 하나님이 다 예비해 두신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 예비해 두신 은혜에 이르는 길은 담대함. 그래서 여호수아 1장을 주목해야 되는데 이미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주신다고 약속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호수아에게 거듭거듭 세 번 담대하라, 마음을 강하게 해라. 하나님이 다 예비해 두신 은혜이기 때문에 담대함이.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6절에 우리가 긍휼하심을 얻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지어다. 할렐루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에 아주 주목할 부분이 있는데 열왕기하 6장입니다. 아침에 한번 찾아보시죠. 열왕기하 6장, 열왕기하 6장에 14절 이하입니다. 아람 군대가 엘리사를 죽이려고 혹은 생포하려고 파송되었을 때 군대가 그때의 게하시가 아주 벌벌 떨었어요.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며, 아람 왕이죠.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 일어나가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까 하니 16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똑같은 상황인데 게하시는 막 그냥 주눅이 들어가지고 오금이 저려가지고, 근데 엘리사는 전혀 요동함이 없습니다. 담대하라는 것이요. 두려워하지 마. 그 이유는 하나님께 붙어 있으니까요. 하나님께 붙어 있으니까 나는 약하지만 내가 붙잡고 있는 하나님은 강하시거든요. 이게 담대한 믿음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의 14절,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그래서 이 엘리사가 17절 기도합니다. 이 기도가 응답되는 거죠. 왜? 담대하면서 했기 때문에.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다.
하나님이 다 예비해 두신 하늘의 군대를 영안이 열리질 않아서 두려워하고 있는데 엘리사가 게하시를 위하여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응답하여 주신다는 것이. 여러분, 우리 마음의 속사람 게하시와 같을 수가 있어요. 너무 힘들고 어려울 때에 그때에 성령님께서 엘리사처럼 탄식하며 대신 기도하시는 축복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우리 모두가 기도라는 것은 그냥 막연하게 그냥 무슨 뭐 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붙어 있는 자로서 우리의 믿음의 기초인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게 붙어 있는 자로서의 기도를 우리가 하라고 성경은 말씀하세요. 나는 포도나무 너희는 가지라. 너희가 붙어 있으면 가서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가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께 붙어 있으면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때의 담대함이 대단히 중요하고, 오늘 본문 말씀에 이 엘리사가 이렇게 기도했더니 게하시 눈이 열렸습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시며. 그의 뜻대로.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고 마태복음 6장 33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하심, 지배하심, 통치권을 얘기합니다. 먼저 내가 하나님 앞에 붙들림 받아야 돼. 그분의 통치 아래 내가 있는 걸 먼저 기도하라. 그럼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내일이란 내일이란 시간이 염려하니까 한 날 괴로움으로 족한데 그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오늘 아침 어떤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그 문제 앞에 내가 주눅 드는 것이 문제다. 담대한 마음을 가져라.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시종일관 말씀하시는. 그래서 다니엘의 경우에도 뭐 조서가 의인이 찍힌 걸 압니다. 사자굴에 들어가는 거. 그래도 여전히 그가 습관을 쫓아 기도한 대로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을 열어놓고 하루에 3번씩 하던 기도를 쉬지 않고 기도하며 감사했더라.
현실적으로는 두려움이 엄습해 왔지만 믿음으로 담대하게 맞서는 거죠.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져지는 일이 있어도 사자 입을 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를 모함했던 사람이 대신 사자의 밥이 되는 역사가 있었어요. 그래서 담대하라, 담대하라고 쉼없이 성경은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생명을 주신 주님이 우리에게 어떤 것도 아끼지 아니하시기 때문에 로마서 8장 32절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에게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지 않겠는가 할 때 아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설마 특별한 사람에게만 이런 이제 속에서 생각들이 떠오를 때에 잠재워야 돼요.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우리가 믿어야 돼요. 내 말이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렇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게하시 눈을 열어 주옵소서 했더니 하나님이 그 청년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한 것처럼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할렐루야. 이게 이제 담대한 믿음으로 기도하라. 하나님의 은혜의 문 앞에 설 때는 담대하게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것이 없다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거듭거듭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열왕기하 6장에 엘리사의 담대한 믿음과 또 하나가 있는데, 이런 담대한 믿음 가운데서 주목해야 될 것은 사랑입니다. 사랑. 그래서 18절에 열왕기하 6장 18절에 이 자기를 잡으러 온 군인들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하는가 하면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샴벨림이라는 것인데요. 최면 걸듯이 보면서도 보지 못하게 얼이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이게 땅에서 매면 하늘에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도 풀리라. 원수를 미워하지 않고 이 사람들을 죽이려고 하지 않고 어떻게 하든지 변화시키려고. 이게 기도가 먼저 그 나라와 그 의입니다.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원수도 하나님의 지배하심을 받아야 되니까. 그런데 이렇게 이제 사마리아 성에 이끌고 갔던 임금은 뭐라고 그러는가? 그래서 20절에 엘리사가 하나님께 기도함, 이 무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고 정상적인 눈으로 다시 돌아왔지요. 그래서 이 아람 군사들이 깜짝 놀랐지요. 사마리아 가운데에 자기들이 와 있는 걸 보고. 21절 이스라엘 왕이 그들을 보고 엘리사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가 치리이까 내가 치리이까, 이거 죽여버릴까요? 이제 그렇게 얘기할 때에 22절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대답하되 치지 마소서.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인들 어찌 치리이까? 떡과 물을 그들 앞에 주어 먹고 마시게 하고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려보내소서 하는지라. 전쟁을 통해서 사로잡은 포로도 아닌데 어떻게 죽이겠다는 말씀하십니까? 잘 먹여서 돌려보내야죠. 이게 내 원수도 사랑하라는 엘리사의 마음에 깊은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요. 긍휼이 있습니다. 왕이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시며 놓아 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그 다음 말씀 중요합니다. 이로부터 아람 군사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전쟁을 통한 평화가 아니라 원수 사랑으로 평화를 가져오게 되었다. 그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라. 오히려 배고프면 떡을 주고 목마르거든 물을 줘서 숯불을 그 머리에 올려놓은 것처럼 그렇게 하면 선으로 악을 이기게 된다고 로마서 12장에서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이 엘리사의 사랑이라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사도 요한도 똑같은 말씀을 하세요. 똑같은 말씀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어 응답하십니다. 담대하게. 그런데 그렇게 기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자들은 이 사랑이라는 걸 우선 제1차적으로 영적으로 옷 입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세요. 그러면 엘리사의 이 사랑이 어디서 연유되었는가? 뭐 많이 있지요. 많이 있는데 처음에는 이제 엘리사가 하나님의 은혜 받고 그 성령으로 충만했을 때에 대머리라고 막 애들이 막 놀려요. 그랬을 때에 그 엘리사에게 받는 상처가 대단히 크잖아요. 그래서 이 엘리사가 조롱하고 대머리라고 막 놀릴 때 저주를 했습니다. 2장, 열왕기하 2장 24절. 그래서 암곰 둘이 아이 42명을 찢었다.
이게 굉장히 엘리사에게는 영적 능력을 한편으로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엄청난 부담이 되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기도의 은사, 말의 입술의 권세를 42명의 어린아이가 죽었을 때에 그것도 짐승 사자의 이빨에 의해서 여기저기 막 갈겨서 죽었을 때 그 부모의 마음 어떨까? 이게 이제 나중에 수넴 여인의 아들이 죽었을 때에 그 여인이 엘리사의 발을 붙들고 살려달라 할 때에 어머니의 마음을 크게 알게 되는 엘리사로서는 큰 계기가 됩니다. 그 다음에 엘리사가 이제 이 하나님의 이 사랑의 높이와 깊이와 넓이와 길이를 깨달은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똑같은 열왕기하 6장에 쇠 도끼를 집어 올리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사랑 때문에 그런데요. 선지생도가 신학교를 지으려고 나무배로 요단강에 갔을 때에 열왕기하 6장 4절에 생각 없이 그냥 나무를 베는 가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5절에 쇠도끼를 빌려온 사람은 나무를 벨 때에, 이게 나팔이라는 단어, 히브리어는 다릅니다. 우리 한글은 똑같이 벨 때 하죠. 이건 힘을 줘가지고 한 번에 나무를 찍어서 넘어뜨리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베었어요. 그래서 도끼날이 물에 빠졌을 때에 6절 엘리사는 어떻게 했는가? 똑같이 나뭇가지를 베는데 이 베어는 카차프라는 히브리어를 씁니다. 이거는 아가서서 4장 2절에 딱 한 번 나오는 단어인데 양털을 깎는 목자의 마음으로 털을 깎는 거예요. 혹시나 살점을 베진 않을까. 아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러니까 4절과 5절과 6절의 한글은 베어, 베어, 베어 똑같이 보이는데 히브리어는 달리 하나는 생각 없이 또 하나는 아주 그냥 한 번에 해버리려고. 그런데 엘리사는 나무를 벨 때에 양털을 깎는 목자의 마음으로 나무를, 이게 사랑으로 나뭇가지를 베어서 던졌더니 새 도끼가 물 위에 떠올랐다. 그러니까 자기가 있는 도단성에 아람 군사들이 진치고 있을 때에 이미 벌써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랑이 충만한 엘리사는 군사들을 죽이려고 할 생각을 하지 않고 이들을 변화시켜서 영원한 평화를 유지하는데 일원이 되게끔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사도 요한도 마찬가지입니다. 요한일서 이제 5장으로 돌아오면 16절입니다. 사도 요한의 사랑의 마음이 있어요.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눈에 뭐 아주 그냥 용서하기 힘든 일, 뭐 이런 자자분한 이런 일이 눈에 가시 같은 일들도 다 그 영혼을 불쌍히 여겨서 용서해주고 예수를 믿도록 영원한 생명을 갖는데 힘쓸 수 있도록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마태복음 18장에 베드로가 7번 용서할 때 1만 달란트의 빚진 자와 100데나리온 그 빚을 동관에게 용서하지 못한 비유를 주님이 하신 것처럼 내가 중심에 용서하고 사랑해야지 하나님도 너희를 정말 사랑한다는 걸 알지 못하느냐고 마태복음 18장에서 말씀하셨죠. 16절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않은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죄 가운데 빠져있는 자, 영혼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보는 거죠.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우리로 하여금 범죄한 자들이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아니하노라. 이게 딱 적시하지 않고 사망에 이르는 죄는 적시하지 않고 나는 이런 기도는 하라고 하지 않겠다. 그럼 이게 뭐냐? 이게 이제 적그리스도에 대한 것은 사망에 이르는 죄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육체로 오신 것을 부인하고, 그래서 이제 공동체 가운데 영지주의자, 그노시즘, 그노시스, 혹은 또 분리주의자라고도 말하는데, 아니 예수님께서 육으로 오신 것을 부인하는 헬라 철학에 바탕을 둬가지고 기독교를 곡해하고 가현설을 주장하고, 이러한 자들은 사도 요한이 그리스도에 대적하는데 그것은 곤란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기도 생활을 많이 하는 분일수록 제가 며칠 전에 얘기했지만은 사랑이 많아지게 됩니다. 할렐루야. 왜냐, 하나님께 자꾸 가까이 가면 하나님께 붙어 있는 자가 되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잃어버린 형상과 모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임할 수 있기 때문에 사랑을 가지면 두려운 것이 없다고 요한일서 4장 18절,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에 두려움을 내쫓나니, 이렇게 사랑과 담대함, 하나님께 붙어있음과 기도의 응답의 이 부분을 특별히 마지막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뒷부분에다가 배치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중에 새벽기도 나온 우리 교우들에게 어떻든 간에 하여튼 은혜의 문 앞에 담대히 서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기억하는 히브리서 4장 14절에 우리에게는 하늘에 계신 큰 대제사장이 계신다. 그분은 죄가 없으신 분입니다. 불구하고 우리와 똑같이 갖은 고난 다 겪었기 때문에 우리의 이 어려운 것을 다 동정하시는 분이다. 그러므로 긍휼하심을 얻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에 담대히 나갈지어다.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엘리사의 경우에나 사도 바울의 경우에나 사도 요한의 경우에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모세 6경에 해당되는 여호수아서 1장에서 담대해라. 주님이 요한복음 16장 33절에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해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이렇게 제자들에게 수없이 말씀을 심어 주시고 계십니다. 담대한 믿음을 가진 자에게 하나님은 또한 사도 요한의 사랑의 마음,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 엘리사가 원수도 사랑하는 마음으로 눈을 샴벨림해서 그들을 다시 풀어서 떡과 또 물을 먹여서 아주 잘 대접해서 보냈더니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국경을 넘보는 일이 없게 되는, 전쟁 없이도 영원한 평화가 이루는 길에 대하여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 모두에게 두려운 일이 찾아왔을 때 내 마음에 뭐 그냥 주눅 들고 이런 것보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담대한 자리에 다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깊은 진리의 세계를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경험했던 세계들을 기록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시 일깨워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게하시의 눈이 열린 것처럼 오늘 하나님의 세계를 우리의 눈을 열어서 주의 법에 귀한 것을 보는 아침이 되게 하시고 우리 마음에 담대한 마음이 찾아와서 충만한 아침이 되게 은혜 베풀어 주옵시고, 담대한 마음뿐만 아니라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도 함께 우리에게 주셔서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다고 말씀하신 대로 주님의 온전하신 형상, 주님의 온전하신 그 모양이 우리 안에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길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